근데 이거보다 더 유용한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님의 블로그를 이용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엣지입니다. 금리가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서 벌써 한국의 기준금리는 3%가 됐습니다. 대출이자가 많아져서 슬프지만 그나마 다행인 건 고금리 예적금도 많아졌다는 건데요. 오늘은 고금리 예적금 찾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금융상품 한눈에 라는 사이트를 이용하는 건데요. 네이버에 금융상품 한눈에 라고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정기예금, 적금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세 검색에서 내가 저축할 금액을 입력하고 저축 예정 기간 선택, 금융권역은 전체로, 지역 선택도 전체, 가입 대상 제한 없음, 이자 계산 방식도 전체로 두시고 검색을 하면요. 최고 높은 이율을 주는 상품부터 나오는데요. 제가 3천만 원이 있다고 가정하고 예금을 검색해 보니까 상상인 저축은행의 회전 2 정기예금이 나왔습니다. 세전 이자가 6.1%고요. 상세 정보를 누르면 바로 홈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들어가 보니까 연복리로 굴러가는 상품이었고 예금자 보호도 되니까 꽤 괜찮더라고요. 꼭 이 사이트가 아니더라도 그냥 네이버에서 예금이라고만 검색해도 됩니다. 결과도 뱅뱅뱅 회전 정기예금으로 똑같이 나오네요. 근데 이거보다 더 유용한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티끌모아 태산님의 블로그를 이용하는 겁니다. 가입이 어렵거나 우대금리를 받기에 조건이 많은 예적금은 알아서 패스를 해주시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데요.
카드를 발급받아서 뭐 30만 원 이상 써야 된다거나 자동이체 실적이 필요하다거나 하는 까다로운 조건이 없으면서 높은 이율을 보장하는 상품 위주로 추천을 해주세요.
이렇게요. 아까 소개해드린 사이트에서 검색을 했을 때는 12개월 최고 예금 이율이 0.1%였는데 이 블로그에는 8%짜리 예금도 나와 있잖아요. 심지어 비대면이고요. 실시간 정보가 금융상품 다모아나 네이버 검색으로 찾은 예금 목록에는 바로바로 업데이트가 안 되기 때문에 특판 상품을 빠르게 찾고 싶다면 이 블로그가 최고입니다. 댓글로 사람들이 마감됐으면 마감됐다 이렇게 얘기도 해주기 때문에 헛고생을 할 확률도 적고요.
개인적으로 저만 알고 싶은 블로그였는데 이제 경쟁률이 더 높아지겠네요.
마지막 방법은 주변의 제2금융권을 매의 눈으로 관찰을 하시는 겁니다. 버스를 타면서 보거나 정차했을 때, 산책할 때 쓱 둘러보면 이런 현수막을 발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길 가다가 직접 찍은 건데요. 그 다음에 꼭 전화를 해보시고 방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4시 넘어도 은행에 방문은 안 되지만 전화는 받는 거 아시죠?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입출금 통장이 없어도 되고요.
예금 통장만 만들면 되고 예금자 보호도 5천만 원까지 되는 상품이었어요. 근데 수표를 뽑아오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은행에 있는 걸 그 자리에서 이체해서 예금 상품에 가입하는 게 안 된다고 수표로 미리 뽑아와야지 가입이 가능한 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그냥 갔으면 큰일 날 뻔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제2금융권, 그러니까 새마을금고나 신협 같은 은행과 거래할 일이 있으실 때 광고 문자에 수신 동의하시면요, 이런 특판 문자를 받아볼 수가 있거든요. 몇 시간 만에 마감되는 바람에 저는 가입을 하지 못했지만 6개월에 7.5% 이런 이율은 정말 찾아보기가 힘들잖아요. 반짝 특가 같은 거라 요즘같이 금리가 올라가고 있을 때는 꼭 광고 문자 동의하셔서 이런 혜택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예적금 가입하실 때 주의점 두 개만 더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첫 번째는 예금자 보호가 원금, 이자 합해서 5천만 원까지인데 내가 가입하려는 상품이 예금자 보호가 되는 건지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 아까 찾아본 대로 12개월에 6.1% 주는 상상인 예금 통장에 가입한다고 치면 4,750만 원까지만 하셔야 되고요. 티끌모아 태산 블로그에서 본 전주 대건 신협 8%짜리 적금에 가입하실 경우에는 월 400만 원까지만 하셔야 됩니다. 너무 부럽네요. 400만 원씩 적금 넣을 수 있는 분 자랑 좀 해주세요. 두 번째 말씀드릴 거는 개인적인 의견인데요. 내년 상반기까지는 금리를 조금씩이라도 계속 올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목돈을 한 번에 다 가입하기보다는요, 나누어서 가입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3천만 원이 있다면 6%짜리 예금에 1천만 원 정도만 하시고 또 조금 기다려 보는 거예요. 더 높은 이율 상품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또 갑자기 좋은 투자처가 생겼을 때 2천만 원만 필요한데 3천만 원을 한꺼번에 넣어 놓으면 그 예금을 한꺼번에 다 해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목돈을 한 번에 넣지 말고 예적금도 좀 나눠서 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끌도 소중히 여기는 사람만이 태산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아마 작은 돈도 아주 소중히 여기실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모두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